날씨가 추워지면서 추위에 약한 초록이들을 실내로 들여놓았습니다. 이렇듯 초록이들은 실내에서도 잘 자라줍니다. 그렇지만 밖에서 햇볕을 받고 자랄 때보다는 성장 속도도 그렇고 자라는 게 좀 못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실내에서 키울 수 있는 초록이를 찾다가 스킨답서스를 구입했습니다. 그렇지만 처음에는 스킨답서스가 실내에서 잘 자랄 수 있을지 걱정이 되어 한 일주일 정도 밖에서 관리하다가 실내로 들여놨는데 생각보다 잘 자라주어 이젠 좀 더 다양한 공간에 놓기 위해 물꽂이를 한번 시도해 보았습니다. 그리고는 부엌 창가에 두었는데 그런대로 잘 자라주는 것 같았습니다. 그렇지만 여름이 되면서 창가로 들어오는 뜨거운 햇살에 잎이 노랗게 변해 실내로 들여놨는데 그 다음부터 노란 잎은 초록색으로 나오는 것이 보였습니다. 그리고 뿌리도 노출이 되었는데도 약해지지 않고 튼튼하게 자라주는 것 같아 가지고 이제 스킨답서스를 이제 수경재배로 키우는 것에 조금 자신감이 생겨 다른 곳에 놓기 위해 수경 화분을 하나 더 만들어 보았습니다. 이것은 어머님 방에 두고 키우기 위해 컵에다가 수경재배해 놓은 것입니다. 어머님 방은 거실보다는 창가에서 들어온 햇빛이 있어서 좀 밝은 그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직접적으로 햇빛이 비치지 않다 보니 잎은 노랗게 변하지는 않고 초록색을 띠며 그런대로 잘 자라주는 것 같습니다. 자, 죽지는 않았지만 내가 수경재배 때 잎이 3개가 있었는지 2개가 있었는지 기억이 안 나가지고 얼마나 자랐는지는 잘 기억을 하지 못하겠습니다. 그리고 처음에는 이게 마사토로 고정을 해놨었는데 마사토로 고정을 해놓으니까 물이 너무 빨리 증발이 되어서 다시 밑에 작은 자갈을 깔고 위에 마사토로 채워주었습니다. 그랬더니 자, 여유 공간이 좀 더 있어서 물이 증발하는 속도가 조금 늦어져 가지고 물 주는 주기가 많이 길어졌습니다. 물은 보통 한 3분의 1 정도 마르면 주는데 <laughs> 뭐 거의 안 준다고 봐야죠. 뭐 언제 주는지도 모르고 뭐 거의 한 달에 한 번 정도 주나? 예. 그렇다 보니 뭐 옆에 있는 <clears throat> 조악한 거의 비슷하다고 보면 될 겁니다. 그냥 생각나면 보고 물이 말라서 물을 한번 주고 그냥 한 번씩 눈으로 감상하는 정도. 그렇다 보니 키우는 재미는 없지만 인테리어 소품으로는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 방에도 하나 스킨답서스를 두기 위해 컵에다 하나 더 만들어 봤습니다. 제 방은 창가 옆에 있지만 커튼이 있기 때문에 햇빛이 거의 들어오지 않습니다. 그런데도 잎이 초록색을 띠면서 건강하게 자라주는 것으로 봐서는 스킨답서스가 햇빛을 엄청 싫어하는 초록이 같습니다. 그렇지만 햇빛이 너무 부족하다 보니까 그 창가로 들어오는 작은 빛이라도 더 받기 위해서 그런지 몰라도 창가 쪽으로 누워 있어 가지고 이제 반대로 이제 돌려가 키우고 있습니다. 이래 돌려 키우면 이제 다른 스킨답서스처럼 위로 <laughs> 자랄지도 모르니까요.
스킨답서스는 키우는 재미는 크게 없는 초록이라 생각합니다. 화분에서 키우든 물꽃이로 키우든 지금까지 키운 율시수에 비해서 특별히 크게 관리를 안 해줘도 잘 자라주는 초록이라 거의 관심을 안 가지다 지나가다가 어쩔 때 눈에 띄면 그때 한 보고 물이 부족하면 물 한번 주면 잘 자라는 초록이다 보니 식물을 키우고 싶지만 관리하는 것이 귀찮거나 아니면 실내에서 식물을 처음 키워가지고 어떻게 키워야 될지 몰라 망설인다면 스킨답서스 물꽂이를 한번 권해 봅니다. 그럼 저와처럼 편리하게 관리를 해줘도 공기 정화 효과와 그린 인테리어 효과를 동시에 맛볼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